이게 뭐예요?
쿨링 스프레이인데 한 번씩 뿌려보고 이야기 좀 해주세요.
아, 이 순서대로? 네. 그냥 뿌리면 시원해지는 건가요? 음. 다음 것도. 아, 이거 냄새가 되게 좋은데? 이쪽에도 뿌려봐야겠다. 이거는 냄새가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어, 시원하네. 이게 생각보다 많이 시원하네.
어떤 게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?
저는 이 중에서 휴대용도 이게 제일 편한 것 같고, 이게 냄새도 좋고 시원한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음, 냄새도 좋고, 네, 시원한 것 같아요. 한번 제가 뜯어보고 과연 이게 어떤 상품인지. 아, 여름아 미안해라는 상품이 저는 제일 시원한 것 같습니다.